자, 다섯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C가 D보다 앞에 온대. C가 D보다 앞에 온대. 그러니까 자, 이렇게 있을 때 C, D, A, B, E, D, C, A, B, E 뭐 이렇게 있다고 할 때 이 두 개의 문자가 어떻게 되면 안 된다고? 이게 되면 안 된다고. 그러면 이, 이 두 개를 뭐 그냥 한 가지 예로 봐야 된다는 거야. 한 가지로 본다는 게 뭐야? 이거를 그냥 같은 문자로 보, 봐버리는 거지. 그럼 같은 문자로 보면 얘랑 얘랑 뭐야? 같은 경우니까 이거는 세지 않잖아. 그치? 그래서 어떤 문자가 어떤 문자보다 앞에 있거나 뭐 뒤에 있다 이렇게 하면 얘네들을 그냥 뭐 해버리면 된다고? 같은 문자라고 생각해버리면 된다고. 그럼 자, 이 D를 C라고 하면 자, 이거 다섯 개 문자 배열하면 뭐 오 팩이고 같은 게 있으니까 뭐야? 두 개 같은 게 있으니까 이 팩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지. 얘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니까 육십 가지가 되는 거야.